버전인데요. 보통은 이제 라이브 버전은 스튜디오 곡들과는 사뭇 다른 매력이 있지만 정교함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조금 원곡들보다 아쉬움이 남기 마련인데, 이 곡은 어떻게 뭐 스튜디오 버전도 있지만 아, 이게 구십 년대에 이루어진 라이브 녹음인데요. 정말 라이브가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일 일 소셜미디어에 미국 대표단이 가자지구 문제에 관해 이스라엘과 길고 생산적인 회의를 했다며 이스라엘이 육십 일간의 휴전을 마무리 짓는 데 필요한 조건들에 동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연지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날씨입니다. 오늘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체감온도 또한 삼십삼 도에서 삼십오 도 안팎으로 매우 무덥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이 도, 대구 삼십육 도 등 전국이 이십팔 도에서 삼십육 도의 비를 보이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수도권과 일부 강원 내륙, 영남 내륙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엠비씨 뉴스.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첫 번째 출구입니다. 회전 차량에 주의하세요.
엠비씨 라디오 캠페인 이에스지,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분리수거 선진국인 우리나라는 다양한 재활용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약 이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이를 통해 다른 나라를 도울 순 없을까요? 실제로 우리 정부가 개발도상국에 환경 기술을 전수 중입니다. 소각장의 오염물질을 줄이는 법이나 폐기물 활용 기법을 알려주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환경 보호는 물론 쏠쏠한 수익도 거둘 수 있죠. 세계은행을 비롯한 국제기관의 기후자금을 유치할 수 있고 국내 환경기업들의 해외 진출이 수월해집니다. 환경과 경제에 두루 좋은 녹색 기술, 미래산업으로 육성해도 좋을 것 같죠?
이 캠페인은 오늘도 당신 편 엠비씨 라디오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떠나자. 대구 엠비씨 중국 구채구 문화탐방. 물 위를 걷는 하늘여행. 최고의 감동 구채구 풍경구. 신들의 오색물감 황룡 풍경구. 오색빛 물의 체험 오채지. 낙일랑 폭포, 수정폭포. 신비로운 오화의 호수 구채구로 초대합니다. 문의 공오삼 칠사삼 삼공공이.
지구가 변하기 전에 대구가 먼저 변화를 시작합니다. 더 푸른 친환경 생태도시, 미래를 위한 탄소 중립도시, 지구를 지키는 작은 실천, 대구의 큰 변화. 함께 녹색 대구 프로젝트, 대구 경북 방송 광고 발전 협의회.
지금 시각은 열 시 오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진물을 전하는 영산회상 불자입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 오 분부터 열한 시까지 여기는 여성시대입니다.
오늘은 청도 청화사 정법회 강의입니다.
약 칠백 미터 앞 서상 교차로에서 경주, 청도 방면 좌회전하세요.
희은 씨, 저도 같이 가요. 여보세요. 엠비씨 라디오 여성시대 열린 사상입니다.
일중 씨, 호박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
아, 알죠? 그 노랗고 그 예쁜 꽃.
네. 응.
노랗고 예쁜 꽃. 예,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아닌가?
약 삼백 미터 앞 경주,
반갑습니다.
장근사서 한번 제가 볼게요.
청도 방면 좌회전하세요.
들어오십시오. 대한불교 천태종 청도 청화사 정기법회 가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당이 있는 주택에 삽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마당 한켠에 고추, 가지, 오이 뭐 이런 텃밭을 가꾸는데요. 감나무 아래쪽에 호박 모종도 뒤늦게 심었습니다. 넝쿨도 굵고 길게 잘 뻗어나가는데 이상하게 꽃이 안 피는 거예요. 그늘이라서 그런가? 출근길에 남편한테 그랬죠. 호박 넝쿨은 좋은데 꽃이 안 피네. 아, 참을 듣고 있던 남편이 그럽니다. 아, 그러면 당신이 그거 가가 앉아있으면 되겠네. 하하하, 순간 빵 터졌지요. 아침부터 큰 웃음을 준 남편이 귀엽기도 하고, 뭐 제가 꽃이라고 말해주니 고맙기도 하고 기분 좋게 출근했습니다. 그러고 며칠 뒤에 같이 근무하는 동료들과 그 얘기를 했더니 한 동료가 그럽니다. 어, 쌤, 아저씨 너무하시네요. 어떻게 쌤을 호박꽃에 비유할 수가 있지요? 그러는 거예요. 헐, 저는 그냥 꽃이라 비유해서 좋았는데 그 꽃이 호박꽃이라는 생각은 해보지도 않았거든요.
약 삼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뭐 호박꽃이 이쁘긴 한다고 스스로 위로해보는 여보입니다. 여보, 이제 곧 우리 결혼 기념일이 다가오는데요. 그날은 호박꽃 아닌 장미꽃 한 다발 기대할게요. 사랑해요.
한숨도 달랑
네가 꽃이라면 너는 장미꽃이지. 아니 장미꽃보다 네가 천 배는 예뻐. 세상은 샴푸처럼 거품이 너무 많아. 그런 거품 속에도 너는 순수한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지나간 세월까지 보상해준 여자, 날 사랑해주고 날 믿어주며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주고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잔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주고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먼 훗날 그 언젠가 세상 끝이 부를 때 대신 갈 수 있다면 너를 위해 죽겠다. 너를 위해 죽겠다.
야, 어제 마지막 가사말 아주 결연하네요.
네, 너를 위해 죽겠다.
아, 예.
음.
손태진의 꽃 함께 들었습니다. 음.
네, 저도 시골살이 십 년 차인데요 하신 이로구님, 호박꽃은 노란 투톤에 정말 오묘한 예쁜 꽃입니다.
맞아요. 우리 유영남님의 남편분도 그걸 알고, 아, 호박 그 덩쿨에 꽃이 안 피었다니까 자기가 거기 가서 앉아 있으면 되겠다. 아마 칭찬으로.
아니야, 약, 약간 놀린 게 있어.
그래요?
우리가 흔히 그건 뻔히들 아는데 호박꽃.
호박꽃이 그러나 얼마나 아름다운지 시골길을 걷다 보면요.
예.
호박 넝쿨들이 이렇게 쭉 나와서 이제 있잖아요. 향기가 호박꽃 냄새, 호박꽃 향기 참 좋아요.
향기가 있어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삼십
네.
그렇군요.
음.
킬로미터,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아니에요. 그래도 저는 그래도 그렇게 믿고 싶은데 이게 호박 넝쿨에 아유 호박이 없네 그랬는데 거기 앉아있으라 그러면 누가 들어도 기분 나쁘지만 꽃이 없네 했는데 아 당신이 앉아있으면 되겠네는 꽃으로 비유한 거야.
이어서 시속 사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laughs> 아니 뭐 생각은 자유니까.
어 그러니까 예.
그럼요. 아니 호박꽃이 누가 밉다 그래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어, 사연 주신 유영남님이 지금 방송 또 듣고 계신가 봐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어, 문자로 주셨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어머 제 사연 감사합니다. 아직 장미꽃 못 받았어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laughs> 제가 또 장미꽃 넝쿨 속에 앉아 있어야 할까 봐요.
참으로 순수하신 분.
맞습니다.
네.
예, 우리 유영남님이 꽃이세요. 예.
남편분.
음.
네, 다시 듣기로 함께 들으세요.
장미꽃 한 다발 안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유영남님께는 누가 꽃이게 만발하는 부부 사랑 세트 보내드려요.
열린 사서함 참여번호 말씀드리죠. 공이칠팔구 천사, 공이칠팔구 일공공사 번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가족, 친구, 직장, 동료들 만날 때마다 그 자리에서 꼭 한 번씩 얘기하게 되는 웃긴
예, 청도 청화사가 다 와가네요. 청도 청화사
잠시 후
추억들.
정법회는
좌회전하세요.
야야, 너 그때
이단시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기억나냐? 하면서 진짜 대박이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매번 감탄하게 되는 에피소드. 혼자만 즐기지 마시고요. 여성시대 열린 사서함에서도 나눠주세요.
앞에 보이는 산이 청도 남산입니다.
익명 요청 원하시면 철저하게 지켜드립니다.
잠시 후 삼, 사 부에서는 당당이님들의 근심, 걱정 싹 쓸어내주는 고민 클리너 두 분 모시고 함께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성진 스님 그리고 하송영 신부님 대기 중이시고요. 보이는 라디오도 켜져 있어요.
네, 여성시대 삼, 사 부는 유니베라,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비와이디 코리아 유한회사, 티맵 안의 티맵 대리, 안 터지는 맥스부탄, 노무법인 패, 유동번데기, 피앤디 유나이티드와 함께합니다.
올려 올려 면역력 올려 유니베라 알로에로 올려 높여 높여 면역력 높여 유니 맥스로 유니베라 슈퍼 맥스로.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판매 미국 제조 네이처 건강기능식품 광고.
인터넷 아이피티비 오늘 가입하고 설치가 될까?
비다샵 가능.
오늘도 야간도 주말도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까지?
비다샵 가능. 비다샵 가능. 비다이렉트 샵에서는 모두 다 가능. 비다샵 가능. 지금 검색창에 비다이렉트 샵을 검색하세요.
풍경이 멋집니다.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앞에가 청도 남산이고요.
길어진 여름, 일상 에너지를 충전할 특별한 시승.
여기에 또 저수지가 있네요.
비와이디 시승하고 백만 원 여행권과 놀라운 선물, 쿨한 커피의 기회까지. 비와이디 타고 여름 에너지 충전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Plug into summer. 칠월 이십일까지 가까운 비와이디 전시장에서 신청 상담.
청도 청화사는 다 왔는데요.
Evolution together. 비와이디.
저녁에 술 약속 있으세요?
어, 청도 청화사 법회가 이단시니까 아, 요 왔는 김에 조금 올라가면 조계종 대흥사 사찰 있는데 그거 한번 들렀다 하겠습니다.
약속 장소엔 티맵으로, 음주 후엔 티맵 대리로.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수요일엔
님과 함께.
여기가 백이십구 회 을사년 한거 한 달 수도가 이게 팔월 이십육 일 백중 천태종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선택하신 목적지는 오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청도 청화사입니다. 우선 여기에 대한불교 천태종 가기 전에 에,
우리 당당이님들 삶의 무게 앞에 쉽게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수요일엔 이분들과 함께합니다.
대흥사에 한번 들렀다 가겠습니다.
성진 스님, 하성용 신부님, 어서 오세요.
네.
자, 벌써 칠월입니다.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됐어요.
관세음보살 대흥사, 대한불교 조계종 대흥사입니다.
예. 어제 저희는 이제 상반기를 돌아보면서 남은 하반기 예, 한번 힘내보자, 다시 잘해보자 이렇게 마음을 다잡는 시간을 가졌었거든요. 이렇게 두 님은 어떠세요? 이 이천이십오 년의 상반기를 끝내신 소감.
일단은 이제 사, 절지방 같은 경우는 부처님 오신 날이 끝나는데 그 다음 중이라는 게 음, 여름 백중이라고 해서 칠월.
대흥사에 잠깐 갔다 오겠습니다. 자, 몇 년 전에 이게 대흥사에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불교 조계종 사찰인데요. 거기도 개인 사찰입니다. 개인 사찰인데, 음, 일찍 와보니까 주지스님이 안 계시더라고요. 음, 아, 스테픈 잭슨, Hi. This look amazing. 잼 맵스님 인사했습니다. 제임 마야님 감사합니다. Hi. Morning. Here is a temple in South Korea, 경북 청도. 청도.
차가 있는 거 스님이 계신 것 같은데, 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